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Trooper 사전 분석 개시. 전투 중에는 감정을 숨겨라. 반드시.
견디십시오. 편히 쉬.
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아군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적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완료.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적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텔라, 적 타워 파괴를 확인했다.
떨리시는지요?
뭐하냐?
견디십시오.
복장
헌신이
아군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아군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선택하세요. 공포에 파묻힐지 우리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아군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두렵지 않습니까?
아군 타워 붕괴, 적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통제 성공. 참으십시오. 편히 쉬게. 스티그마.
아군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통제 성공. 참으십시오.
텔라, 아군과의 교신 강제 조절.
완료. 성역과 이단
멸하리.
아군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얼씨구.
놀랐어. 완전 놀랐어.
정신이 드십니까? 통제 성공.
아군 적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참으십시오. 쉬게. 여깁니다.
목만 축이겠습니다.
리뎀시 편히 쉬게.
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제게 계책이 하나 있습니다.
떨리시는지요?
관용이 해야 할 때입니다.
필요하군요.
아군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죄업을 쌓기 위해 오셨습니까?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통제 성공. 참으십시오. 완료. 정신이 드십니까?
아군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죄인이 줄어들지 않는 건
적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통제 성공.
스텔라, 적 타워 파괴를 확인했다.
두려움을 마주하세요.
아군에게 초과 능력 발생 중. 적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헌신.
적 전방 타워 전원 파괴.
나랑 친구할래?
아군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선택하세요. 공포에 파묻힐지 고리로 따라올지.
방해 대상의 전투 능력 상실을 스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편식에 스티그마. 두렵지 않습니까?
밤 10시가 지나면 미성년자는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방해 대상의 전투 능력 상실을 확인했다. 골드 센티넬의 가치를 분석하겠다.
청소년 여러분께서는 다음에 이용해주세요.
참으십시오. 쉬기.
방해 대상의 전투 능력 상실을 확인했다.
성약
방해 대상의 전투 능력 상실을 확인했다.
버림.
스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견디십시오. 두려움을 마주하세요.
Trooper 사전 분석 개시.
떨리시는지 편식에
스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불경한 버러지들 같으니
방해 대상의 전투 능력 상실을 확인했다.
눈만 주의하세요.
방해 대상의 전투 능력 상실을 확인했다. 방해 대상의 전투 능력 상실을 확인했다.
참으십시오. 훈 완료. 스티그마. 통제 성공.
성약을 정신이 드십니까?
아군에게 초과 능력 발생 중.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골드 센티넬의 가치를 분석하겠다.
목만 축이겠습니다.
통제 성공. 참으십시오. 편히 쉬길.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버립니다. 참으십시오.
목만 축이겠습니다.
떨리시는지요?
스텔라, 아군과의 교신 강제 두절.
여기입니다.
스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참으십시오. 편히 쉬길. 스티그마 2단 멸하리.
트루퍼 현황 분석 개시.
여기입니다.
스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목만 축이겠습니다.
정신이 드십니까?
골드 센티넬의 가치를 분석하겠다.
통제 성공. 번제 시간입니다. 성약 리뎀션. 편히 쉬길.
방해 대상의 전투 능력 상실을 확인했다. 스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통제 성공. 참으십시오.
방해 대상의 전투 능력 상실을 확인했다.
두려워
아군에게 초과 능력 발생 중.
참으십시오. 편히 쉬길. 스티그마 여기입니다.
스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리뎀션. 편히 쉬길.
스텔라, 적 타워 파괴를 확인했다.
두려움을 마주하세요.
방해 대상의 전투 능력 상실을 확인했다. 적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훈이 완료.
텔라 적 타워 파괴를 확인했다.
목만 축이겠습니다.
큰 나무! 엄청 큰 나무를 보여줄게.
떨리시는지 참으십시오. 편히 쉬게.
방해 대상의 전투 능력 상실을 확인했다. 방해 대상의 전투 능력 상실을 확인했다. 골드 센티넬의 가치를 분석하겠다.
정신이 드십니까?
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성역을 참으십시오. 편히 쉬게.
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여기입니다.
트루퍼 사냥 분석 개시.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두려움을 마주하세요.
아파! 아프다고!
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버립니다. 참으십시오.
적 수호자의 작동이 종료됐다.
완료.
잘못했어.
방해 대상의 전 텔라, 아군과의 교신 강제 두절. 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여기입니다. 견디십시오. 편히 쉬게. 성역을
방해 대상의 전투 능력 상실을 확인했다.
떨리시는지요?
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참으십시오. 훈이 완료. 여기입니다.
잘못했어.
참으십시오. 편히 쉬게.
제법 잘 견디네요.
놀랐어. 완전 놀랐어.